사실 지금 식곤증이라고 해야 되나? 밥 먹고 왔는데 세 시간 네 시간 지났거든요. 아, 근데 약간 식곤증이 살짝 와갖고 눈꺼풀이 조금 무거워. 마라탕 먹었습니다. 제 거는요? 마라탕에 브로콜리만 넣어줘도 될까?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야채를 잘 안 먹는데 마라탕에 브로콜리 추가는 왜 있는 거야? 잘 익지도 않지 않아요? 학교 급식 중에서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브로콜리가 나오는 게 제일 힘들었어. 있던데? 어딘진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여러 군데 있던데? 마라탕에 브로콜리가 왜 있는 거지라는 생각을 나도 좀 많이 하긴 했어요. 마라탕 먹어보고 싶다고요? 아, 안 드셔봤어요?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안 맵게 하고 이상했었다고요? 맞아요. 그건 그렇긴 해요. 저는 처음 접해본 게 마라 컵라면. 유행을 하면은 그거에 오마주한 별의별 것들이 다 나오잖아요. 민트초코가 유명하니까 민트초코 카레 같은 걸 만드는 괴상한 일을 벌이는 것처럼 라면이 나왔는데 그냥 향신료 맛만 나고 컵라면이 되게 맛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마라탕은 먹을 게 못 되는구나 했는데 또 막상 가서 먹고 뭐 땅콩소스 해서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샴푸 맛 난다고 해서 안 먹어봤다고? 그거는 고수 아니에요? 향수 맛 난다고 해야 되나? 샴푸 맛은 생각 안 해봤어. 샴푸를 먹어본다는 그 가정이 없어 머릿속에. <laughs> 맞다. 그 갑자기 샴푸 얘기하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두피가 아파요. 두피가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두피가 아파. 예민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피가 아프니까 그때는 이제 스트레스성이라는 걸 몰랐어요. 무작정 두피가 아파요 하면서 피부과를 갔는데 거기서 약을 줘요. 두피에 바르는 약인데 인공눈물보다는 좀 커, 통이. 인공눈물, 일회용 인공눈물 말고 통으로 돼 있는 인공눈물 있잖아요. 그거를 이제 내가 항상 들고 다닐 때였어. 나도 모르게 인공눈물을 뜯어서 눈에다 넣어야 되는데 <laughs> 약을 뜯어갖고 눈에다가 넣은 거야. 갑자기 눈이 막 시원해지는 거야. 제가 어떻게 들고 다녔냐면 시원한 안약을 들고 다닐 때였어. 저는 이제 안약을 인공눈물 그리고 시원해지는 인공눈물 그렇게 약을 들고 다녔는데 아 진짜 눈이 시원한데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길래 이게 뭔가 하면서 손을 보니까 두피에 바르는 약이더라고요. 두피 바르는 약이 좀 시원한 약이에요. 그래서 이거 보고 아씨 망했다. 바로 그냥 다급하게 가갖고 이제 물 흐르는 데 갔다가 고개 쳐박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다가 눈을 계속 갖다 댔는데 와 진짜 최악의 경험이었어 진짜. 그 이후로는 그 약을 머리에 발라도 안 낫길래 이거 왜 그러지 하면서 그냥 있었는데 나중에 스트레스성이더라고요. 보니까 병원에 갔을 때도 막상 뭐, 뭐 빨갛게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었다고 하는데 보니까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런저런 병 같은 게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